네. 어떻게 하루 종일 빨리 만지세요. 빨리 만져줘요, 제발.
<laughs> 진짜 저, 그 정도면 정신, <laughs> 그래도 정신병이야, 정신병.
<laughs>
이걸
갑시다.
갑시다.
분명히 갠톡으로 욕했을 거야.
제로부터 와드 십삼에서 뿌리 어멈을 만나시오. 또 어멈을 만나야 된대요.
어?
자꾸
아 뭐야 깜짝이야.
아 잠깐만.
쟤 왜 총 쏘냐?
어?
아 잠깐만 저격소총 쏘기 엄청 어려운데?
여러분들 얘네 사람 아니에요?
나 깜짝 놀랐어.
얘 사람 아니에요. 가까이서 봤는데 염소인가?
가면 쓴 거 아니에요, 이거?
보
아 그래서 여 원거리 딜러를 없애는 이게 아이야!
아 여기 보스 같은 거 있다. 내 스킬이네.
아 제 스킬이네.
응?
어 그니까 신랑이 우리를 버리고 가가지고
아.
어?
우리 둘이 죽었네.
아.
어?
그러니까 언제 와서 살려줄 건지를 제가 모르네.
이미 왔지만 늦었네.
<laughs> 한 명은 살린다. <laughs>
어 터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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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진다.
저기 앞에 조심하세요. 우리 같이
전 살았어요. 마트는 죽었네. 유감이에요.
어 안돼.
어? 살려드리고 싶었는데. 어?
진짜 세다니까?
저격소총 한 방에 죽었는데?
세, 세, 세다니까?
죽으면 하이.
어 예.
됐다.
우후!
자, 자, 다시 잡으러 갑, 갑시다.
여러분 달려 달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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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러 굴러 굴러.
다시 해야 된다.
어, 뭐야.
어 뭐야 여기 거기랑 비슷하다.
어 깜짝이야. 아 누구야?
라오어랑 비슷하다.
누구야? 누가 쐈어? 씨.
저 아니에요.
아 깜짝이야.
<laughs> 어, 아니, 몬스터가 싸워서 제가 몬스터 죽여드렸잖아요.
당신이 쏜 거 아니야? 아 몬스터예요?
네.
고마워요.
생명의 연인한테 지금 그러시다니. 애들이 총 쏘니까 점점 힘들다.
아 이걸 총을 쏘네. 자 여러분들 제 앞에 보이시는 이 차는 택시라고 해가지고 돈을 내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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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택시요. 아, 펩시라 들었어요. <laughs>
콜라는 코카콜라고요. 펩시는 콜라 아니에요.
저기 또 있다.
뭐요 뭐요?
뭐가요? 어, 몬스터구나. 아무리 봐도 움직임이 사람 같은데, 쟤네. 그렇지 않나요? 대화가 통할 수도 있으니까 한번 대화를 시도해볼게요, 제가. 그러니까. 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어디, 어디?
죽어.
자 잠깐 어?
어? <laughs> 대, 대, 대화가, <laughs> 대, 대화가.
죽어.
어? 체크포인트 있네?
<laughs> 죽어, 이 자식아!
<laughs>
아유 진짜 둘 다 그냥 똑같아요.
아! 어?
<laughs> 오케이 오케이.
이 사람들이, 어?
오케이 개꿀.
와 굴러서 샷건을 해? 굴러서 샷건을 해?
Hey you, you die? <laughs> 죽었대요. 죽었대요. 아.
이거 얼마나 빨리 좀 만져주세요.
아 네.
네.
네. 만지자.
어머니의 축복. 어머니의 축복을 올려야겠어요. 올릴 수가 없어요.
<laughs>
어머니가 당신을 사랑하지 않으신다.
그럼 제가 많이 사랑해 줄 거예요, 우리 엄마를.
나이스.
역시.
엄마 사랑해.
I love you, mom.
야! 개새끼. 아 예 예.
어, 네?
네?
<laughs>
네?
멍멍 멍멍. 제가 개새끼라고요. 멍멍 멍멍.
아니, 왜 팀이라고, 팀이랑 같이 다니는데 이렇게 불안해야 돼요, 저.
인정, 인정.
<laughs> 지나가는데.
불안해하지 마세요. 그 죽으면 살리면 되고.
아, 지금 저, 아, 주, 지금 누가 저를 쐈거든요. 그래서 그 사람을 <laughs> 죽여야 될 것 같아요, 그냥.
<laughs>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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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laughs> 그 사람을 그냥 죽여야 될 것 같아요.
Heal 줄게, 힐 줄게.
화가 나서 안 되겠어요.
아니, 힐, 힐.
<laughs> 아니, 살려야 돼. 화가 나서 못 살리겠대.
안 보여. 안 보여.
못 살리면 이거 다시 해야 된다. 너 왼쪽에 적, 왼쪽에 적.
코드 때문에 안 보여.
아니, 포, 포자가 안 보여요. 내 앞에 있는 사람 진짜 몬스터같이 생겼다.
아, 포자. <laughs> 저 말하는 건가?
아, 아니에요.
<laughs> 어?
네. 아.
나는, 나는 되게 착했어.
이거 차 뒤에 있어요. 차 뒤에. 제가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여기 조심하세요. 여기 진짜 많아요.
잘못했어, 안 했어. 아, 죄송해요.
잘못.
<laughs> 어?
<laughs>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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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왜, 나 왜?
아, 그만, 그만 때려요.
아니, 안 맞는다, 안 맞는다길래. 안 맞.
다. 그리고 끝까지, 끝까지.
<laughs>
<laughs> 게임은 일단 알피지를 조금이라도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누구든, 누구나 좋아할 것 같아요.
끝까지. 너무 재밌어.
이거 업그레이드 한번 할 거예요.
네.
아니요? 네.
항상
자, 업그레이드.
하늘에. 어? 아, 내가 샷건 업그레이드를 못하네 아직. 아, 이제
뚠, 뜨든, 뜨든. 뚠, 뜨든, 뜨든. 뜨드드, 뜨드드드.
뜬뜬 뜬뜬
달려줄 사람 없다고 그렇게 단호하게 얘기하, 너무나도 처절하게.
없습니다. 네, 아니. <laughs> 진짜 너무해.
그 당신이 그런 거잖아.
아, 저요?
네.
아, 진짜로?
짜루 짜짜짜 바게티.
짜, 짜파게티?
그래서 여러분,
더블 클릭하면 조준 된다고요?
아, 조준을 안 하고 쏘신 거야 지금까지?
네.
<laughs>
자, 갑시다, 여러분들.
이쪽으로 가는 거겠죠?
자, 앞에 보이시는 나무는 천년 묶은 나무라고 하는데, 여기, 여기.
어. 어디요?
좋아하는 나무구나.
아, 아, 천년 동안 그냥 <laughs>
천년 동안 이렇게 줄로 묶었어요. 천년 동안 묶은 나무. 네, 실로 천년 동안 묶었어요. 무슨 일이 있을 것 같아.
근데 어쨌든 그러면 천년 이상 산 거 아니에요?
어, 그래.
천년 동안 묵어. 와, 저 뭐야?
어, 저거 뭐야?
우와.
와!
와, 멋있어. 와.
어, 짱 좋아.
와.
와, 야, 걔, 야, 진짜 지렸다.
와, 개멋있다.
어.
어, 깜짝이야, 씨.
근데 나 아직 안 들어갔었어? 근데 원거리도, 원거리에서 공격하면 되지 않나? 어, 야!
그거 맞으면 죽어요.
아, 모르진 않아.
어, 아, 잠깐만요. <laughs>
어, 그거 맞으면 죽어요.
어, 저기, 저, 신랑, 신랑.
저기, 그, 신랑님.
어? 어? 뭐야? 뭐야? 어,
구해줘요.
그거 맞으면 죽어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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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저기 저... <laughs>
맞으면 죽어요.
아니, 왜 나 혼자야?
맞으면 죽어요, 그거.
<laughs> 나 혼자.
<laughs>
아니.
나 진짜 이 악 물고 싸우고 있는데 왜 갑자기 다 죽어 있어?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갑시다. 저기요? 먼저 가셨네?
어, 저기요?
네?
먼저 가셨네?
여러분들 이거 피하기 너무 쉬운데.
아싸! 다 죽어라! 여러분, 같이 가야 돼요.
아, 그러니까 혹한기가 먼저 갔어요.
진짜 호캉이님 왜 그래요?
왜 그러는 거야?
죄송해.
진짜 이해할 수가 없어.
죄, 죄송해요. 이거 피하실 수 있죠? 저 앞으로 가도 되죠?
피했어요.
어, 잠깐, 나 지금 왔는데.
네, 저 믿고 갈게요. 앞으로.
믿을 게 따로 있지.
여기가 급소구나, 너.
가슴에 저거 빛이 급소인 것 같은데?
어, 저는 그 남성의 중요한 부위를 패고 있었어요.
<laughs> 네?
어? 저 나 왜 죽어?
어깨, 어깨요?
어? 나 방금 왜 죽었지? 어? 나 스킬 맞은 거 하나도 없는데 왜 죽었지 방금?
잠깐, 뭐.
잠깐만, 여기서 가장 먼저 죽은 사람이 도대체 누구죠?
어, 당신이요.
혼란을 틈타 누가 죽었거든요. 아니, 제가 죽기 전에 누가 한 명 죽었어요. 혼란을 틈타서.
죽었,
어.
죽었다고?
네.
아닌데 아무도 안 살렸는데? 왜 날아, 왜 날아, 왜 날아 갑자기?
하늘에 날아올라.
어? 아, 이 차 때문에! 잠시만요. 이거 아드레날린 사용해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아드레날린 하늘에 날린. 오케이, 입장 이전에 다들 숙지할 사항이 있습니다.
음, 말해주세요.
안에 들어가면 화장실은 못 가니까 미리 다녀오시고 안에서 취식과 어, 음료수는 마시는 게 금지되어 있습니다.
응. <laughs>
외부 음식 출입, 저기요, 저기요, 먼저 들어가시는 분들 저기요.
들어갑시다.
네네.
네?
네? 어, 잠깐만, 어, 이거 뭐야?
일단, 어?
아니 이렇게 들어오자마자 이- 안 돼!
<laughs> 어, 잠깐만, 잠깐만.
선생님!
오케이, 오케이, 살았어요. 안돼, 안돼, 안돼. 오케이, 오케이. 안돼, 한 번 돈다.
<laughs> 아니, 잠깐만. 야, 잠깐, 야, 잠깐만.
이거 잠깐만.
야, 잠깐만.
이거 잠깐만.
야, 잠깐만.
<laughs>
아, 그래, 나, 나 써라.
살았다. 어떻게 살았노?
오케이, 오케이. <laughs> 나 여기까지 왔어.
아, 벌써 잡몹 나왔어.
아니, 잠깐만. 어? 뭣도 아니 드래곤 주제. 자, 됐다, 자, 됐다.
어, 이거 내, 이거, 아, 이거 내가, 내가 죽었으면 안 되는데.
아, 아, 뭐야 이거? 아, 나도 같이 죽었어 방금.
어.
피 얼마 안 남았는데.
아, 잡모 개새끼.
와.
할 수 있다.
진짜 아깝다.
진짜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제가 가슴팍 좀만 더 잘 맞춰볼게요.
할 수 있다.
같이 이렇게 비장하게 서 있는 거야.
갑시다.
<laughs> 자, 시작하기 전에 앞서서 야이 먼저 간다.
예?
<laughs>
자, 들어오세요.
가자. 불. 나 왜? 어.
제가 최대한 잡몹 처리할 테니까 나오는 거
오케이, 오케이. 도끼로 때려, 도끼로 때려.
어, 처리하고.
야, 잠깐, 도끼가 더 세. 지능 있냐? 등에다 벽 대고 싸우는데?
아, 총알 다 썼다.
도끼로, 도끼로 후려쳐 그냥.
<laughs> 얘 죽여.
도끼로 후려쳐.
<laughs> 죽여!
진짜 도끼 개세.
<laughs> 죽여! 죽여! 죽여!
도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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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끼.
죽여! 죽여! 죽여!
예!
죽여! 죽여! 죽였다!
아, 미안.
아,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얘 죽였다!
얼마 안 남았어, 얼마 안 남았어.
잡았어.
와.
엄마 잡았어.
와. 아, 수고하셨습니다. 와.
아, <laughs> 진짜.
아 진짜 잡았어. 너 미친
이네.
아, 근데 진짜 힘들었다. 아, 저도
새끼. 어 선생님 살려주세요. 저 기절해요.
어, 굴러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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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러요.
살려주세요. 곧 기절.
하나로 부족해 보여.
편안. 어, <laughs> 이것도 부족해 보이잖아?
두 개, 두 개. 아니? 아니. 어. <laughs>
<laughs>
역시
이거 쏘면은 불 나와요. 안 나와요.
난 바본가?
벌줌. 방금 긴장감 쩔었다 진짜.
아, 보스 너무 짜릿해.
아 진짜 벌써 존나 재밌다. 근데
저 있는 데로 오세요. 진짜 좋은 템 줘요.
얼마나 좋은데요?
어, 어, 이거 줘요, 이거.
아, 좋다.
와,
가자.
이거죠, 이거. 아, 잠깐만.
개쩐다.
죽여버리냐, 잠깐만.
<laughs> 아니, 이거 한 방에 죽을 줄 몰랐어요.
잠깐만. 나 방금 특성을 얻었거든?
뭐 얻으셨어요?
팀원한테 하도 죽어가지고 의심하라고?
의심하는 특성을 얻었어요?
아군, 아군으로부터 받는 데미지 마이너스 오 퍼센트라는데요?
그걸 왜, <laughs> 그게 왜 필요한 거야? 그게 왜, 뭐야?
잖아.
스핏파이어. 화염방사기. 화염방사기 말하는 거죠? 화속 구 점 삼. 뭐 지금 당장 급하게 살 필요는 없네요, 저는.
Keep moving.
아, 이거 보조무기야, 권총.
아, 권총이에요?
어, 그래서 좋은 거야.
그럼 내가 지금까지 끼고 있던 권총을 왜 업그레이드 한 거야, 내가?
What now? Fine.
나 그래서 권총 업그레이드 안 했어.
Whatever.
응?
나는 왜 이거예요?
저는 이거예요.
이거요. 와, 개무서워, 바꿔.
<laughs> 저, 저는,
와, 나도, 나도, 나도.
아니, 이 사람은 저격이야.
저는 이거예요, 이거.
저기요.
아.
네?
어, 되게 머리가 이쁘시네요.
제가 두상이 아주 등,
응? 뭐지? 왜 내가 왜 이렇게 내, 내, 내 기분이 싸하지? <laughs> 이게 뭐야? 와, 이 좀 개쩐다.
뭐야?
우와, 화염방사기야. 어? 아.
와, 죽는다. 아, 김어때. <laughs>
어, 쏴봐요, 쏴봐요.
아마 보스를 마지막까지 혼자 살아있어서 그럴 수도 있어요.
어, 뭐야?
아, 이거 그 스킬 사셨구나. 왜냐면 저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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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저도 이거예요.
어, 징그러. 아, 야, 왜 나한테, 왜 나한테 그래?
어? 어, 체크포인트로 가요, 여러분들. 죄송해요. <laughs> 갑시다.
자, 이제 서로 공격하기 없기. 어, 못 샀어요. 돈 없어서. 어, 어.
아, 오, 오, 오.
아, 깜짝이야.
설마, 또 보스?
뭐야, 이거.
아, 진짜.
아까 그렇게 힘들게 깼는데.
뭐야.
와. 어?
아, 개멋있다.
어? 뭔가 다 위로, 위로 올라갔는데 부유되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부, 부유해졌으면 좋겠어요.
어, 진짜 이쁘다.
헉, 대박.
어, 맵 진짜 이뻐.
대박.
와, 나 빼고 다 갔어, 벌써.
고마워요. 저를 그렇게 예뻐해 주다니.
어, 진짜 예쁘다.
아니, 이 사람들 나 빼고 다 갔어.
감사합니다.
어?
어, 너무 예쁘다.
제가 봤을 때 여기 앉아있던 애들을 우리가, 앉아있는 애들을 지금 처치, 뭐가 죽었나요? 뭡니까?
<laughs> 저 왜 죽었어요?
왜, 왜, 왜?
어, 왜 죽, <laughs> 왜 죽으셨어?
아니, 저도 똑같이 그냥 들어갔을 뿐인데 그냥 죽었어요.
그럼 제가 일단 대신 건물 구경을.
<laughs> 저도, 와.
와. 안에 이렇게 생겼어요.
화가 나는걸?
어, 뭐야.
오.
Cracks in the walls grow every day.
정면에
어, 저기.
당신은 누구지?
Human, the core is rotten.
포드라는 자를 찾고 있는데
어디에 들어가려는 거지? 어디로 가게 되는 거야?
The labyrinth holds all doors.
진짜 도움이 안 되네.
도와줘서 고맙네라 하죠. 아, 도와줘서 고맙네라 해요.
If the path
도와줘서 고맙네라 해요, 그냥.
아니, 도움이 안
도움이 안
아니, 아니요.
되잖아요.
도와줘서 고마, 도와줘서 고맙네라 해요.
되는데요?
싸울 거,
도움이 안 돼요.
아니, 잠깐 몇 가지만 더 물어봅시다.
Yes, there is time.
우리 이렇게 안 맞다니.
아니야, 도와줘서 고마워.
도와줘서 고맙네라 해요.
미안해. 이렇게, <laughs> 이렇게 많을 줄 몰랐어.
오케이, 도와줘. 고마워.
그래서 뭘 도와준 거야?
All endeavors you've made.
힘이라도 줬으면 좋겠어.
난 좀 살았으면 좋겠어.
나, 나, 어?
어?
잠깐만.
그게 뭐냐?
신랑은 어떻게 살리고 싶은데? 신랑!
체크포인트로 가면 돼요. 체크포인트로 가면 돼요. 체크포인트로.
오케이.
맞다, 맞다, 맞다.
자.
여기 보시면 손이 네 개예요.
나 이걸 못 본다는 게 화가, 저걸 지나칠 수가 없다는 게 화가 난다.
자, 바퀴벌레의 조상님입니다. 이게 사실은 트릭인데 위에 있는 사람이나 아래에 있는 사람이 어, 상체랑 하체만 나오게끔 한 거죠. 마술, 마술. 아주 간단한 트릭. 그리고 제가 지금 여기서 이렇게 시간을 지체하고 있는 건 혹한기는 마음대로 진행을 못합니다. 이제
어우, 화나, 진짜. <laughs>
제가 이렇게 개짓거리를 해도 아무것도 못한단 말이죠.
아, 빨리 가. 아, <laughs> 어, 짜증나, 진짜.
오케이. 자, 앞으로 가보시면 오!
오! 천공의 계단.
오!
멋있어, 뭐야.
오!
혹한기는 못하지. 혹한기는 못하지.
못하지.
이거 봐라. 이거 봐라.
이거 봐. 한번 떨어져 보시겠어요?
네.
진짜 떨어져, 뭐야. <laughs> 진짜
<laughs> 사망했습니다. 님, 한번 떨어져 보시겠어요?
아니요.
아니요, 빨리 떨어져 주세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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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니, 체크포인트로 가야 저희가
아, 네, 빨리 떨어져줘.
떨어져야. 아니, 체크.
잠깐만요. 저 혼자 지금 특성을 얻은 것 같은데?
야.
뭐.
아, 여기 문을 지나면 특성을 준대요.
아, 그래요?
그니까.
여러분들은 못 얻었다. 어, 둘 다 왜 그래?
어, 받았어요. 문지기의 축복. 속성 저항. 필요 없어 보이는데.
그러니까 확 필요 없어.
어, 깜짝이야.
깜짝이야. <laughs> 깜짝이야.
<laughs> 혹한기는 못했지.
<laughs> 진짜 놀랐네.
나는 떨어져 봤지. 여기 한번 떨어져 봐요.
어,
싫어요. <laughs>
여기 갈 거예요? 나 여기 싫어. 느낌이 안 좋아. 느낌이 안 좋아.
야, 한 명밖에 못 타요. 저리 가요.
갔다 와봐요.
와, 진짜 이쁘다, 여기.
와, 진짜 나 너무 좋아요.
아이, 뭘요?
와, 여러분들 여기부터 가는 거 아니에요? <laughs> 네.
에? 여기 아니에요? 저 일로 가죠, 그냥.
네, 이쪽으로 가죠.
어, 뭐야? 저기요? 저기요? 저 좀 봐주세요. 아!
네, 보고 가죠.
아! 아파요.
어?
아파요, 아파요.
나도 떨어져줘야 예의지.
아! <laughs>
<laughs>
멋있어. 이 연출 뭐야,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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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공간이 흐트러져.
Heroes of the Storm. 삼 점, 어, 뭐야?
좋아요. 구독.
저희도 좋아요.
유의가 뭐냐?
말을 하고, 아니, 난 유이가 아니, 당연히 맞다 하자.
아니,
거짓말 쳐.
당연히 맞다. 네 의견을 듣고 싶었을 뿐이다.
세상은 원래 거짓투성이야.
검은 태양은 일식이라고.
네가 말하고
여긴 어디지? 어, 네가 말하고 있는 언어는 뭐지?
I only star muttering of no enlightened whatever your.
아, 근데 포드는 어, 언제 없어졌어?
게임이.
포도 왜 찾아요?
포드 몰라.
그러니까 저도 모르죠.
<laughs> 아, 딸, 딸, 딸.
야? 딸이 있어서 결혼했어?
Surely there are none like none of that.
나 어디?
There is one who might.
얘 너무 말 많아요.
이 앞에 서 있는 게 누구인지.
죽여요.
그럼 이제 대화 그만해도 되죠?
얘 너무.
이, 이 친구 말이 너무 많은데?
네, 그럼 안녕히.
안녕히.
얘 못 죽여? 아이씨, 뒤지고 싶냐? 진짜 미쳐가지고.
진짜 말이 많아 너는.
<laughs> 너무 심하게 많잖아.
으이그. 난 진짜 지, 불을 그렇게 <gasps> 불
야.
이리, 빨리 이리 오세요.
빨리 와.
방금 약간 좀 잔인했다. 편집해주세요. 그
누가, 누가, 누가 우릴 봤어? 봤어, 봤어, 봤어. 이 새끼야. 어, 씨. 살려주세요. 아, 살려주세요, 마트님.
뭐야, 내가 먼저 온 줄 알았는데 내가 더 늦었네.
누구라며요. Hey, 에프비아이!
근데 딜이 너무 안 들어가는데? 아, 아파, 아파, 아파. 아, 아파, 아파.
아, 아파, 아파, 아파.
여기저기서, 아니, 양쪽에서 공격하는 건 좀 아니지. 싸가지 없는 개자식. 아이.
살려드릴게요.
네.
아. 예이, 뚝딱이님.
어?
좀 죽지야.
아, 뒤에도 있었구나. 앞에도 있었고.
아유.
아, 뭐야. 창 맞았어.
음, 창 맞으셨구나.
짜증나네.
아, 씨.
<laughs>
아, 씨.
<laughs> 그냥 스토리 진행을 몰라도 게임이 편하게 된다는 게 너무 좋아.
일단 포드 찾는 게임인지 몰랐어.
<laughs>
저도 포드 짜는 게임인지 몰랐어요.
포드가 누군지도 몰랐어.
그 페라리 대 포드라고 되게 재밌는 영화가.
아, 그만. <laughs> 왜 사람 있다.
그만.
와, 진짜 이쁘다. 여러분들 태양 보셨어요?
태양을 피하고 싶었어.
훌쩍. 아, 돌아, 잘 돌아왔는데 친구.
태양을.
거래구만. 교환할 물건이 많지. 자네에게 관심이 가는군.
뚝딱님, 이 강아지한테 귀여워해봐요. 아, 아, 해봐야 돼요.
고대의 괴물이자 지난 세계의 유물이지. 아, 크기로 보아하건대 그냥 쭉 석상으로 놔두는 편이 좋을지 나.
하지만 해봐야 <laughs> 죽이지.
어디로 가면 된대요, 그래서?
그래서 이거 석상을 안 끼우는 게 좋다고 하는데 그 사, 사람이라는 게 말을 들어주면 안 되기 때문에
뭐 하, 응, 응, 응. 깨울 거잖아, 우리는. 하지 말라고 하면은
더 해야죠.
해야죠, 해야죠.
하게 되는 게 사람 마음이다, 이 말이야.
어쩔 수 없어요, 이거. 와, 하늘 봐.
아무 소용이 없다.
진짜.
대박. 와, 이거 스케일 뭐야. <gasps> 대박.
여러분들 가까이 못 가요, 가까이 못 가요. 아까 <laughs> 저, 저 몸 불탔어요. 이거를 해결해야 되니까.
지고 그 영원한 마음으로 롬의 생명을 키우며. 롬이 누구야?
<laughs> 우린
롬.
그 타산적인 지혜로 롬의 힘을.
항상 네가 문제야, 롬.
어른들의 말 다 틀린. 야, 여기구나. 네, 여기로 오시면 되네.
아, 진짜 잘 만들어. 게임 진짜 잘 만들어. 아, 진짜.
어우, 정말 어떻게 맨날 똑같은 짓을 해.
그만해! 그만! 이놈 새끼.
<laughs>
<laughs>
<laughs> 자, 저쪽으로 가보죠.
일로 가면 될 것 같은데?
네, 이쪽으로 가면 될 것 같아.
나는 뭐지?
어, 바보. 멍청이?
저는 진짜 굉장히 생각보다 똑똑한 스타일이에요. 예?
어, 이거 뭐야, 이거? 지식의 고서.
어디서 개 짖는, 어, 아까부터 어디서 개 짖는 소리가 들리는데.
버그게임이네. 네. 어! 아, 강아지 죽이기 싫은데? 아, 이 개새끼.
<laughs>
이런 요망한 개자식을 봤나.
죽을 때만 이쁜 소리로 죽어.
낑낑. 여기서 뭐 하세요? 어, 왜 이래?
어?
어.
저거는 그냥 주-, 죽인 것 같은데.
살려주세요. 띵띵.
티, 팀이 죽인 것 같은데, 제가 보기에는.
괜찮, 괜찮으세요? 와, 걔가 뚝딱이님을.
이런 개새.
뭐, 이 건물 뭐야? 이쁘다.
아, 진짜 잘 만. 태양 주변에 구름이랑 저 뭐라 해야지? 코로나라고 해야 되나?
코로나요?
저기 막.
코로나요?
<laughs>
아, 아, 저 맞잖아요. 저,
어후, 정말? 어?
흠. 이거 편집 가능하시겠어요?
아니요?
뭐야, 왜 이렇게 빨라?
<laughs> 아니, <laughs> 맞.
<laughs> 내가 먼저, <laughs> 내가 먼저 왔잖아. 내가, <laughs> 내가 먼저 왔잖아.
아, 야. 아니, 그렇다고 죽여?
에, 살리고 먼저 하세요.
아니, 먼저 하세요.
네? 너 솔라잖아. <laughs>
<laughs> 옆에 깔게요. 쓰레기야.
You and Ace are nutty. Fine. Whatever.
쓰레기야라뇨. 말이 너무하시네.
아, 그냥 개쓰레기야.
We done here?
아니,
말이 너무하시네, 저한테.
I'm not in the mood for chat.
뭐지?
더울까봐. 아니, 추울까봐.
살려주세요.
어, 왜 죽으셨어요? 아, 잠깐만.
누가 저를 불로 지졌네요.
Needing any scrounge?
응?
아, 어, 미안해요.
화를 조금 내야
어, 화내지 마요.
화가 났어요.
화내지 마요.
왜 이러고 있어? 진정해.
<laughs> 아니.
<laughs> 왜 저는 한 방에 죽일 수 있어요? 써보시죠.
왜, 왜 당신 한 방이야? 왜? 왜? <laughs>
<laughs> 난 한 방이야. 나, 나 이제 못 살려.
아, 아, 뚝딱이님, 뚝딱이님, 뚝딱이, 뚝딱이. 아, 저기요.
불 타고 있잖아.
혹시나 제가 실례되는 말씀일 수 있지만 오늘 일단 여기까지 아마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제가
오케이. 저장은 어떻게 하죠?
저장하는 법은 일단 체크포인트 들어가셔가지고 체크포인트.
여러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야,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들.
어우, 따, 따뜻하다.
자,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어쨌든 뚝딱이, 마텐보로스, 그리고 혹한기 작은 침낭이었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고생하셨습니다.
또 봐요.
네닝.
또 봐요. 빠이.
바이.
바이.